어제, 재능 있는 가수 진혜성은 인기 있는 TV 프로그램 미온 우리 새끼에서 자신의 새로운 곡을 공식적으로 소개할 기회를 받았습니다. 이 기회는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표시하는 것 뿐만 아니라 헌신적인 팬들과 연결하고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했습니다. 미온 우리 새끼를 열심히 시청하는 진혜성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자신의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에서 공연을 할 것을 듣고 크게 기뻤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에 참여하는 결정은 그의 음악을 홍보하는 열망뿐만 아니라 특히 어머니를 포함한 팬들과 기쁨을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진해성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미운 우리 새끼의 MC 어머니들은 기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의 충성스러운 팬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주인공이기도 한 호스트로서 그를 처음부터 열렬하게 지원해왔습니다. 그들의 열정은 생기 넘치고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녹화 당일 김종국의 어머니와 같은 유명 어머니들도 스튜디오를 떠나 직접 진해성을 맞이하기 위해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 진해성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해있었지만 그는 엔터테인먼트 커뮤니티의 따뜻함과 애정을 우아하게 받아들였습니다. MC 어머니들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진혜성의 진정한 팬으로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빠르게 팬미팅으로 변해버린 녹화장에서 진혜성을 위한 특별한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진혜성과 그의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입니다. 진혜성은 유명 어머니들로부터 받은 압도적인 관심과 애정의 기쁨과 감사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마음은 녹화장을 특별하게 만들었으며, 진혜성에게 자신의 집에서 가족에 둘러싸인 기분을 느끼게 했습니다. 녹화 과정 동안, 진혜성은 유쾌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관객에게 깊은 공감을 일으키는 진심 어린 순간들도 공유했고, 큰 지지를 받았습니다. 카메라가 작동하고 음악이 흘러감에 따라 녹화 세션은 진혜성과 그의 팬들 간의 놀라운 유대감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사랑과 웃음, 함께 나누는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 MC 어머니들은 변함없는 지원으로 진혜성이 최대한으로 자신의 재능을 선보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 잊지 못할 경험은 진혜성과 그